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사십이라는 거를 소인수분해 해보면은 자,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이야. 그래서 삼하고 칠이 없어져야 되고, 그래서 A는 뭐가 된다? 이십일의 배수가 돼야 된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백육십오는 소인수분해하니까 뭐가 되니?
삼 곱하기 오 곱하기
삼 곱하기 오 곱하기 십일, 우와 천재다.
십일.
그래서 A는 또 뭐가 돼야 돼?
삼십,
삼십삼의 배수야. 그죠? 근데 둘 다 그래야 돼. 둘 다. 이십일의 배수이면서 삼십삼의 배수. 그럼 얘 A는 결국은 뭐가 돼야 돼? A는
이십일과 삼십,
무엇의 배수야? 이십일과 삼십삼의 공배수야. 그죠? 그 중에 최소 공배수 찾으면 돼요. 자연수 A의 최소값을 물어봤으니까. 이십일과 삼십삼의 최소 공배수 누구니?
이백삼십,
응? 이백.
삼십이,
이백삼십이야?
이백삼십일.
이백삼십일. 그럼 이백삼십일이 왜 나왔어요? 이십일과 삼십삼의 최소 공배수라서 나왔다. 그죠? 그렇죠? 우리가 최소 공배수 구하는 건 누워서 떡 먹는 거죠. 응? 아, 요즘은 누워서 떡 안 먹죠. 응? 떡 먹어? 누워서 케이크 먹는 거로 바꿔야 되나? 요새 떡 별로 안 좋아하잖아. 어, 누워서 케이크 먹는 수준이야, 그지? 아, 누워서 케이크 먹는 거 힘드네. 얼굴에 막 떨어질 것 같은데? 응? 누워서 고개 들고, 고개 들고 이렇게 먹어야 되겠다. 접시 받치고. 아, 이상하다, 이거. 자, 응. 자, 이백삼십일이 어떻게 나왔는지 알지, 그지? 응. 이십일이 어떻게 나왔는지도 알죠? 삼십삼이 왜 나왔는지 알지, 그지? 자, 문제가 얘기한 자연수 A의 최소값 얼마? 이백삼십일이겠네. 이백삼십일. 제일 작은 거니까, 최소 공배수.